반복적으로 중량을 들 때 근피로가 발생하는 원인은 무엇일까요? 빠르게 알아보겠습니다. 첫째, 매우 빠르게 근수축 활동을 하면 에이티피 분해 속도를 생산이 따라잡지 못해 에이티피가 고갈됩니다. 세포는 에이티피가 어느 수준 이하로 감소하면 작업 속도를 제한하여서 자신을 손상으로부터 보호합니다. 둘째, 수소이온과 암모니아가 축적되기 때문입니다. 그로 인해 소듐, 포타슘 펌프의 속도가 느려지면서 세포 밖에 포타슘이 축적됩니다. 그러면 세포막이 재차 자극을 받아 근세포 내부로 자극을 전달하지 못합니다. 자극이 전달되지 않으면 근소포체에서 칼슘이 분비되지 않으며 이어서 액틴과 미오신의 결합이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셋째, 근세포 내에 수소이온이 축적되어 산성화되면 칼슘이 근소포체로 다시 들어가는 과정이 방해를 받고 칼슘은 미토콘드리아 내에 축적됩니다. 그렇게 되면 미토콘드리아에 의한 에너지 생산이 방해를 받습니다. 근력 운동할 때 근피로의 원인이었습니다. 흥미로운 운동과학 엑서사이언스였습니다.